우리 모이신 분들 앞에서 얘기하는 게 처음이어서 너무 떨립니다. 그 제가 이제 변호사인데 여러 주위의 변호사들한테 뭐 이거 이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. 그런데 음, 몇 주 전에 제가 아는 변호사님을 통해서 전달 들은 얘기가 하나가 있는데 이제 바로 오일팔 유공자 관련 얘기입니다. 그분이 국선 변호사로서 피고인 또 피의자들을 많이 변호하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런데 최근에 변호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광주 사람인데 소위 말해서 어, 전과가 아주 좀 더러운 사람입니다. 더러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전과가 많다는 얘기죠. 그런데 그 사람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오일팔 민주 유공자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변호사가 아니 이렇게 전과가 더러운 사람이 어떻게 오일팔 민주유공자가 될 수 있을까 하고 물어봤는데 그 사람이 솔직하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도저히 이해가 할 수 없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뭐냐? 그 사람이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즈음에 일반, 일반 범죄로 광주에 있는 경찰서 유치장에 유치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오일팔 그 당시에 완전히 광주는 모든 사법, 행정 업무가 다 마비가 됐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기소니 그런 업무를 할 수 없으니까 경찰에서 너 그냥 나가라 라고 했답니다. 그래서 풀려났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오일팔 민주유공자가 됐느냐? 바로 오일팔 보상법 시행 이후에, 그리고 오일팔 민주유공자법 시행 이후에 이런 걸 알고 나는 오일팔 당시에 그 그때 민주화 운동으로 해서 감금이 됐다라고 해서 바로 오일팔 민주유공자가 됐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게 오일팔 민주유공자의 선정과 그 등록의 실상입니다.
그리고 지금까지 오일팔 민주유공자, 오일팔 희생자 보상이 총 칠 차, 칠 회에 이루어졌습니다. 그런데 그 칠 회에 이루어진 이유가 뭐냐? 계속 오일팔 민주보상법을 보상을 해야 되는데 그 오일팔 보상법은 소위 말해서 한시법이어서 몇 년 단위로 그 효력이 상실돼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추가로 계속 오일팔 희생자이라고 하는 보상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오일팔 보상법을 지금까지 총 여덟 차례 갱신을 하고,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오일팔 보상을 총 일곱 차례 했습니다. 아니, 희생자가 무슨 강아지 새끼입니까? 새로 까고 새로 까고 나오게? 한번 희생자가 됐으면 어떻게 해서 처음에 보상 신청을 못한 사람이 그 이후에 새롭게 보상 신청을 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까? 이것은 바로 오일팔 보상법 그리고 오일팔 민주유공자법이 반드시 오일팔 광주 사태 당시에 직접 그 운동에 직접 참가한 사람이라고 규정을 하고, 그리고 그에 따라서 광주광역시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제정했던 그 광주 관련성 검토 기준에 명백히 위반되는 겁니다. 광주광역시는 오일팔 보상법, 오일팔 민주유공자법을 명백히 위반되게 아무나 개나 소나 다 오일팔 민주유공자 보상하고 유공자 등록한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해찬, 설훈, 이 사람은 천구백구십팔 년도 제삼 차 때 보상을 받고, 그리고 이천 년도, 이천이 년도 오일팔 민주유공자법에 따라서 유공자가 됐는데, 구십팔 년도 지금 광주광역시하고 이해찬이 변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? 그 관련 검토성 기준을 완화해서 직접 광주 민주화 운동에 참가하지 않은 사람도 보상하도록 했다고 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이천십 년도에 이루어진 것입니다. 이천십 년도, 이천십 년도에 이루어진 걸 가지고 이해찬, 설훈이 이천십 년 이후에 보상을 받고 유공자가 됐다면 모르지만, 이해찬, 설훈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보상을 받고 이천 년도에 유공자가 됐습니다. 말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. 소위 말해서 전문용어로 개판이, 개판으로 오일팔 민주유공자 보상하고 유공자 준 것입니다.
무슨 동물농장 이렇게 계란소라 다 되게. 지금 그래서 제가 우리 김상진 단장과 함께 고발인으로 이 이해찬, 설훈, 민병두 세 사람을 고발을 했는데, 지금까지 이해찬, 설훈, 민병두는 저희에 대해서 명예훼손이, 모욕이, 형사, 고소 또는 제삼자를 통해서 고발시키지도 않았습니다. 왜냐? 못 시키죠? 자기들이 가짜인데 어떻게 우리들에게 고발을 하고 고소를 할 수 있겠습니까? 지금이라도 이해찬, 설훈, 민병두 자신 있으면 나 장단영과 김상진을 명예훼손이든 모욕이든 형사, 고소, 고발하십시오. 법정에서 당신들의 위선, 거짓을 낱낱이 파헤치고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이상으로 너무 또 제가 말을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